안녕하세요, 핑크토니입니다. 예, 예, 아, 아, 아. 자, 오늘은요, 이거 트랜스포머 파이브 drift드리프트 장난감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이거 잠깐 이렇게 박스가 아 비켜 이렇게 이렇게요. 이렇게 프라이머 프라이머 에디션. 그리고 여기 드리프트 사진이 있고요. 아, 오토봇도 있네요. 이씨. 이렇게 영화에서 생긴 게 이렇게 생겼고요. 잠깐만. 이렇게 설명서가 있어. 근데 저는 이따 설명서 안 필요합니다. 그냥 박스만 있으면 돼. 그냥 이거 장난감만 있으면 그냥 다 그냥 변한 대로 변한 거니까 뭐 설명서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예. 자, 그럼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. 아! 이렇게 아! 어, 팔이 딸려 나오네요. 어, 예, 아! 어, 팔 거기서 나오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로봇. 아, 네, 이제 이렇게 이게 여기가 다리네. 아, 아, 맞다. 여기는 칼 빼. 얘 칼 빼. 음, 얘 칼 빼고 여기 있는 거를 어 위로 하고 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됐어. 흐. 어? 어, 잠깐. 잠깐, 잠깐. 어이. 어이. 이거 쉬, 쉽게 되는데? 이렇게 되고, 핫.
자, 잠깐. 이게 끝이라고! 아, 잠깐만요. 아니, 딴 뭐, 딴 뭐, 뭐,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보면 한참 더 남아있던데, 이거. 이렇게 쉬워? 아, 네, 어쨌든, 칼을 여기다가 쏙 집어넣고, 이쪽 칼도 쏙, 쫙! 왜 안 들어가? 어, 들어간다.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반대쪽. 아, 참고로 전 이거 그냥 중고에서, 중고로 산 겁니다. 네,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뭐 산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은 뭐 그거 그거 <clears throat> 이거 인터넷에다가 다음에다가 트랜스포머 파이브 그 옵티머 이거 드리프트 트 장난감 치면 바로 딱 나옵니다. 뭐 그냥 뭐 마트들 그냥 다 찾아보고 갈 필요 없어요. 자, 잠깐. 칼이 여기, 잠깐. 아니, 잠깐만요. 예? 아, 잠깐. 이거, 이거, 이거 하는 거 안 봤다. 이렇게. 아니, 잠깐, 여기 칼이 또 있어요. 아, 잠깐만. 자세히 보여야 돼. 아니, 이거 보이시죠? 이거 꺼낼 수도 있어요, 봐봐요. 아니, 어, 칼을. 아니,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꺼낼 수 있다니까요. 아, 칼 낭비 아니겠습니까요? 칼 그냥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트랜스포머 파이브에 나온 거예요. 포 아니에요? 아니, 물론 얘가 포에서부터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쓰리, 쓰리, 투, 원부터 나오는 애는 아니에요. 트랜스포머 다, 다 보신 분들은 알겠는데, 잠깐만. 우리 집에 있는 범블비랑 비교해보면, 잠깐, 얘가 우리 집에 있는 범블비거든요. 이건 그냥 벼룩시장에서 산 건데 많이 부러져 있어. 어쨌든 그냥 마음에 들어서 산 거예요. 자, 키는 일단 비슷해요. 범블비가 더 큰 것 같아. 자, 우리 집에 이렇게 스튜디오 게 좀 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스튜디오 것만 그냥 잠깐 갖고 있게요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다 가지고 와봤는데요. 아, 라쳇 안 됐다. 일단 얘가 라쳇이고요. 아, 잠깐만. 거꾸로 되어 있어서. 잠깐만요. 라쳇. 이렇게 라, 아! 아, 불, 불편해서 못하겠다. 이렇게. 이렇게. 아니, 으, 이렇게, 이렇게 무기가 이렇게, 이렇게 돌아가고요. 머리는 이, 이렇게 뗄 수가 없어. 그냥 이, 그냥 이렇게 돌리기만 나오네요. 자, 그리고 클리프 점프. 아니, 제가 이번 크리스마스 때 재질을 주라고 했는데, 아니 갑자기 산타 할아버지가 이걸 주는 거예요. 아, 아니 그때 아니 진짜 좋긴 좋았는데 제가 선물 두 개 받았거든요. 너, 하나는 너프건으로. 아니 근데 아니 그때 그때 좀 아니 좀 실망했어서 울었어요. <laughs> 아, 다 다음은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. 제가 이거 트랜스포머 두 개 있었는데 옵티머스가 그거 고정해주는 게 두 개 다 부러져서, 아니 지금 그거 아예 그냥 테이프로 붙여도 보기가 안 좋아서 그거 지금 안 사용해요. 그리고 이렇게 아까 소개해줄, 그리고 이, 이 버서커 제가 제주도 갔을 때 기념품으로 산 건데요. 이거 쓰기가 제일 어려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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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옛날에 쓰려고 노력해봤는데 쓰지도 않아요. 그리고 스타스크림. 얘가 진짜 쓰기 진짜 어려웠어. 아니 이거 다리 이거 진짜 헐거워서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? 그럼 이쪽으로 그냥 딱 움직여요. 아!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바리케이드. 트랜스포머 일에 나오고 오에 나오는 건데 어, 이거 제가 이, 옛날에 이마트에서 샀던가? 어쨌든 거 어디 롯데마트 폐쇄됐는데 어쨌든 롯데마트, 이마트 중에 하나, 하나에서 샀을 거예요. 네. 어쨌든 오늘은 이 드리프트를 리뷰해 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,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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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